수고하셨라고요. 자, 여러분 일단 여러분들 호희 일단 오늘 강등 이제 지금 잠깐만요. 야, 호희야 이거 지금 보시면은
딱이에요, 딱. 마우스 바꿔야 돼.
자, 일단 보시면 일단 이걸로 하자.
뭘요?
이걸로.
안 돼요, 안 돼요.
자, 일단 여러분 보시면은 지금 호희가 강등 방어전입니다. 매듭을 볼 겁니다. 설명 한번 드리고 갈게요. 자, 잠깐만.
왜?
자, 여러분 지금 보시면은 호희가 지금 189등이기 때문에 한 판 지면 강등이고 한 판 이기면 올라가거든요.
아니죠.
한번 여러분들 이거 한번 게임 한번 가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잠깐만 이거 한번 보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아니, 못 올리잖아, 올려도.
호맞딱 호맞딱 신나는 노래.
아하, 오케이, 오케이. 왜 갑자기 호다딱이야?
호맞딱 호맞딱 여러분
오케이.
완벽에서 영.
호맞딱.
왜 갑자기?
아 빨리 이거 노래 같이 불러야 되는데 2000명.
2000명 아니야.
아니 본방.
아, 본방.
호맞딱 호맞딱 신나.
야, 교촌치킨이 없어.
아 다른 것도 다 괜찮아요.
겨우 그 정도야?
맞아요.
코카콜라만 온다면 환영.
맞아요. 코카콜라 온다면. 클레오파트라. 오.
아
BBQ 있어.
형님들 감사합니다. 저의 흐름에.
아니, 첼 가야 재밌죠, 여러분.
<laughs> 왜 재밌죠?
제가 챌린저 1000점 찍어야 페이커 잘 만나죠.
찍을 수 있습니까, 케일로?
안 된다고 생각해서 안 되는 겁니다.
그거 인정합니다.
아, 잠깐만요. 그만 때리세요. 와, 한 대 때리고 세 대 맞았어. 한 대 때리고 네 대 맞으면 존나 세 대 차인데.
뭐
두 대 차이밖에 안 나네. Generation gap.
<clears throat>
뭔데요, 진짜.
벌써 죽어버렸죠?
잘함 산다.
어? 어? 얘네니 정말 늦게 반응했는데?
제발! 제발!
아!
아!
표정이! 아.
아, CS 실화냐? 상대는 뭐냐? <laughs>
내가
CS 상대가 더 못 먹은 게 더 소름이야.
팬클럽까지 감사합니다.
<laughs> 아, 팽아이 감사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뭐야, 마오카이는 뭐야?
생팡이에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생팡이 뭐야? 또 뭐야, 어디서 죽었어? 어디서 죽었어?
완벽에서 영.
아이고, 리신이 어디서 죽었어?
뭐 예쁘게 레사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생방이에요.
그리고 이건 강등당한 것 같아요.
어예.
한계를 뛰어넘어 보라고.
호맞다 호맞딱 신나는 노래 나도 한번 불러보자.
얘는 또 왜 쌍버프예요? 호마 딱딱 호마 딱.
적을 처치했습니다.
난 무한의 벌스.
왜? 아, 잠깐만, 스턴 걸리나? 아, 존나 세다. 뭔 딜이냐?
근데 리신이 잘한다.
그런가? 한번 도와주세요, 리신님 잘하면.
또 죽었어?
예.
잘 가고.
아, 이게 왜 맞냐고요. 형 오자마자 한 대 맞았잖아요.
마스터 잘 가고.
아, 진짜 갈 것 같거든요?
헤임님 안녕하세요.
고맙다, 고맙다, 신나. <laughs>
What do you want to do?
자, 여러분 이 판 호희 지면 강등입니다.
불길한 소리 하지 마세요.
강등입니다. 지면 강등, 지면 무적 강등이에요.
누가 먹은 거지?
호희 마스터 가는 방송입니다. 자, 여기서 호희가 보여주나?
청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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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포도.
점포도 아니지. 완두콩, 완두콩,
이쿠!
에쿠, 완두콩. 아, 와드.
아! 존나 미필이네, 미필이야.
아싸, 이제 철부심 나만.
어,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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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야, 발로 까, 발로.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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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뭐해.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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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아, 실화야?
야, 방금, 야, 케넨이 한 거야?
아, 이거 뭐해, 왜.
야, 방금 누가 한 거야? 여러분, 저 누가 한 거예요?
뭘요? 뭘요?
아니, 케넨이 한 거야? 케넨 한 거면 센스 오졌다, 진짜로.
왜 Q궁 안 써? Q궁 쓰면 잡는 거잖아, 이거. 뭐해, 얘는 또? 어, 여기가 정령 대한민국의 챌린저란 말인가? 나는 정말 이 순간을 믿을 수가 없다네.
<laughs>
와, 개소름 돋아버리네.
아, 근데 리신 신드라 둘 다 공인데 왜 안 좀 둘 다 이상했는데?
그러니까 뭐 하는 거지? 응? 어썸하네요?
존나 웃기네.
경험치라도?
몰랐어.
경험치도 떼요. 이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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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아스마 개nice.
나이스, 좋았고.
<laughs> 훈이 빡쳤대.
왜?
<laughs> 제가 훈이 닮았다고 훈이 빡쳤대.
<laughs> 개소리 하지 마.
아, 쟤를. 우리 서폿은, 아? 톱을 개지렸죠? 아니, 왜 이쪽 무빙이 되냐고요? 뭐 씹세요? 뭐 씹세요?
이거 뭐하냐, 쟤?
어?
뭐 씹세요?
쟤 뭐하냐?
아.
아, 존나 친구 맞네.
아하.
아, 새끼야.
아하, 야, 저 다 꺼줘.
뭐요?
저 필요 없는 거, 그 밑에 있는 거, 체크 안 돼 있는 거 꺼줘. 체크 있는 거 끄고.
근데 둘 다 쓰러지는 거 아닙니까?
어허, 좋아.
아, 아니야, 아니야.
오케이, 쓰러지면 나 혼자 방송해야지.
좋아.
이제 정녕 여긴 우리 집인가?
그렇지.
<laughs>
어, 오, 피했다.
아, 근데 학교 갔다가 일로 다시 와.
아, 예?
택시 타고 일로 와.
아, 또 줘요?
방학이라, 이제 방학이라며.
아, 예.
내일 방학이라며.
아, 근데 원래 방학이에요. 근데 퇴임식 잠시 가는 거예요.
아, 그러면 잠시 가는 거면 안 가도 되지 않을까, 학교를?
원래 가지 말까요?
<laughs>
아, 근데 진짜 안 가도 되는 거야?
아, 근데 안 가도 되긴 돼요.
아, 근데 뭔 게임이 너무.
원래 솔랭이랑 다 이런 거 아닙니까?
그건 인정하는데 왜 우리가 지고 있는 이런 상황이냐고. 왜냐? 내가 0kill 2댄 영어씨니까.
Everything is my fault.
여러분, 나중에 해강고 5명 모으고 율천고 5명 모아서 한번 해보면 안 됩니까?
와, 개심꿀잼.
아, 재밌을 것 같은데. 어?
어? 아.
어허?
어?
어허?
어?
와!
아, 조졌죠.
와, 궁을 저렇게 썼는데 저게 저렇게 되네. 죽은 것 같은데요?
죽었다니.
태어나서 Q 맞아본 적은 없어.
자, 일자로 도망가, 일자로 도망가. 에헤. 아, 야, 근데 마오카이 너무 무리했어.
근데 저거는
마오카이 너무 무리했어, 이거.
아, 강등 됩시다.
어?
강등 됩시다.
아니야, 호이야. 네가 그러면 안 되지. 우리가 옆에서 그러더라도 너는 임마 포기하면 안 되지.
어?
너 한판 지면 강등이야.
괜찮아요. 어차피.
한판 지면 강등이야.
와, 마음 진짜 편하다.
솔직히 챌린저 10일 이상 못 유지할 줄 알았는데 유지한 것만으로 만족합니다.
진짜, 와.
예, 뭐 충분합니다.
와, 이걸 긍정적으로
이렇게
예, 갑시다.
생각한다고.
부정적으로 생각하나, 여러분? 한판 지면 무조건 강등입니다, 호이.
오케이. 갈 날 됐어요. 예, 오케이, 오케이. 예.
깨달았나요?
시청자에게 강등되면서 재미만 주면 그걸로 만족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아, 호이. 야, 호이야, 그래도 네가 후반에 가가지고 템 나오기 시작하면은 지리지 않냐.
아, 그 전에 끝날 것 같기도 하고.
보여주자.
<laughs> 딜이 안 나는데.
그렇지. 약간, 야, 호이야, 호이야, 각 나왔다, 각. 그렇지, 좋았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게 진짜 이렇게 봐줬어, 막.
그렇지.
그럼 내가 혼자 게임 벌써 억제기 밀고 이겼는데.
지금 11분인데?
예.
아하.
밀어봤어요.
아, 언제? 아, 브론즈 상대로?
오케이, 6대9고요.
예.
아하.
부캐로. <laughs> 맞냐고요?
밝은 내일을 향해 오늘도. 와, 타워 벌써 밉니까?
그렇지.
Bottom 밀렸었어요.
응, 미드도 밀렸었어.
오케이. 아, 뭐야. 언제 다 밀렸어?
응, 4분에 밀렸어. <laughs> 그래서 내가 아까, 아, 게임이 왜 이래 이런 거지.
아, 그래요? 그렇구나.
그렇지. 다 큰 그림이지.
4분에 부셔지는구나.
텔 탈까? 아, 말까? 아, 뭐야, 미드 카르마야? 아이구나, 카타구나.
형 원컵 날 것 같은데?
아, 리신 오지. 아, 이게 왜 맞아? 일부러 맞았죠?
아, 리신하죠?
터뜨리려고?
공 써버렸죠?
제발, 제발, 빨리 차줘, 빨리 차, 빨리 차, 빨리 차!
자, 아하, 아하, 오, 나이스.
도파.
아!
아!
리신!
이게 정령 대한민국의 challenger moving, challenger moving.
나이스!
그렇지. 이게 챌린저지.
아, 리신.
우리 챌린저 가짜야.
거의 호이급 리신이었다.
개소름이었고요.
그렇지. 나만이 진짜야. 아,
여기 challenger tier입니다. Challenger tier, 여러분들. 챌린저입니다.
증거 있어요?
아.
아, 챌린저잖아, 여기.
와, 존나 모순되네.
FOW.kr에 치시면 여기 나옵니다, 여러분들.
아,
<laughs> 증거 있네요.
호이야, 근데 나쁘지 않은데, 상황 점점?
그래요. 점점 괜찮아지긴 해요.
점점 괜찮아지는데 한번 보여주자, 호이야.
오케이. 점점
챌린저 그래도 유지하는 게 좋잖아. 군대 갈 때까지.
이거!
카타리나 크죠?
아, 난 카타리나가 우리 편인 줄 알았어.
와, 빠방.
빠방. 근데 데스는 별로 안 했는데, 아, 이게 얘가 이상한 애인가? 미드 푸시.
우리 호이 또 내셔까지 못 가고 끝내나?
내셔는커녕 구인수는 나올까요? 안 기모띠? 어디까지 가세요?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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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황기모리.
어디, 아하.
뭔데? 뭐야, 내가 잘못한 거야?
뭐야? 뭐
거의 아까 그 SKT 제이스 바루스
그러니까.
거의 그 정도인데?
급인데?
어?
아하.
어떻게, 뭘 맞고 어디서
물 맞고 계속 죽는 거예요.
그래, 뭐야, 어디서 죽어, 어떻게, 뭐.
죽는 거야? 왜 여기, 어떻게 여기서 죽는 거야?
이거 뭐죠?
무슨 데칼코마니요?
어, 이걸 차서 열로 찬다고?
어어어.
오호, 와, 딜 아까운 거 봐.
와, 진짜, 진짜.
대한독립 만세!
와,
진짜 또라이.
개꿀 씨뿔!
와, 제가 롤 반판하면서 <laughs>
야! 기왕 이렇게 된 거 이게 꿀잼이라도 다!
이 새끼, 개또라이 새끼.
제가 이런 거 롤 반판하면서 처음 봅니다, 진짜로.
와, 개또라이, 진짜로.
예. 와, 진짜.
아, 와.
거의 리액션은 pentakill급이네.
오케이, 오케이.
진짜로.
<laughs> 야, 이거를, 호의가 이거를 해요?
와, 이걸 방송 살린다고?
야, 늑대와 마스터를 바꾼다고?
와, 그거 인정, 인정.
어? 늑대랑 티어를 바꾸네, 이 새끼.
아. 와, 챌린저 강등전에서, 와.
어?
이건
와, 거의 돌았네.
이 정도, 아.
아, 그거 왔어요.
빨리, 기왕할 건 빨리 하자. 친구야, 빨리, 빨리, 빨리.
<laughs>
아!
아, 조졌죠!
아, 이 새끼 존나 군필이네.
조졌죠?
<laughs> 아.
아, 어,
아, 오, 오, 설.
응, 절대 못 잡죠?
서폿이죠, 근데? 아, 서폿이죠?
절대 못 잡죠?
빵!
아, 잡았죠?
그렇지. 하나 더.
나이스. 잡을 줄 알았죠?
오케이. 아, 세기 마음에 든다. 어허, 가자, 가자, 가자. 오, 좋아. 맞춰. 왜? 이번엔 또 왜 안 가는 거지? 오!
와, 지렸고, 이번에.
어, 얘는 음파를 엿다 날리고, 어, 야, 역전 시발점이다.
패스 보여주자.
어?
아까 형이 거기서 플래시를 안 뺐으면.
나이스, 좋고.
아니야.
그러니까.
그래서 똑같았을 거야. 그리고 그 늑대 먹어서 그 스노우볼로 이기는 거야. 진짜 그 68원 때문에 게임 이길 수 있어. 거짓말 같지? 리얼인지 아닌지 보여주러 간다.
그렇죠?
역전에 진짜 시발점이다, 이거.
오케이. 이 정도 1대1 이겨줘야 어디 가서.
보여주자. 케일 장인 소리 하고 다니죠.
그렇죠. 근데 이 뒤에, 오케이.
군대가 선임들한테, 어?
오지게 챌린저에 하면서 뭐 외출 나가서 대리시키겠죠? 미래 선임분들 그러지 마세요. 아니었으면 이겼는데. 왼쪽으로 갈 거 뻔하죠? 와!
맵 리딩 같은 거 안 하는 거냐, 도대체?
아니요.
어?
1대3 이긴다는 마인드.
아, 1대1 이긴다는 마인드.
예, 탈진 아니었으면 이겼거든요.
그건 아니야.
오케이.
죽어버렸.
봐봐요. 여기서 top에서 3명 끄니까 또 한 명을 자르는 거죠. 이렇게?
그건 나쁘지 않았어.
이렇게 점점, 오케이.
1대1 교환.
점점 따라가는 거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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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kill 5death 4어시 중입니다, 지금, 호이.
오케이.
조지러 가자, 호이야.
그냥 조지러 가자.
어?
리신과 함께라면 해낼 수 있어. 이거 터트리는데?
레알 역전에
아, 날라가서, 날라가서!
그렇지. 만약 차야지. 차고 나.
좋고!
어디야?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뭐야.
뭐야? 오케이.
지렸고!
아, 개꿀, 개꿀.
지렸고! 이게 다 호이가 킬을 먹기 위한 발판.
그렇죠. 설정이었죠.
정말 역전의 시발점이
그렇죠, 그렇죠.
깔끔하고.
나왔네요.
야, 호이야, 이거 챌린저 가능 가겠는데?
<laughs> 유령무이 택배로 보내준대.
야.
<laughs> 존나 웃기네.
뭐.
kiting 하는 실패.
근데 실패.
여기서 안 때려요. 왜 안 때리냐? Q를 딱 넣어줘야 되거든요.
오.
오호.
그리고 나한테 들어와서 궁을 쓸 거예요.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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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그 타이밍에!
아.
아하.
어허?
까비.
조졌는데?
죽겠는데?
우리 팀 다 뒤지세요. 저는 환 살아갈게요. 이것이 의리. <laughs>
너무 양아치인데?
의리 하나는 왜 안 와? 와, 넌 도망가야지. CS, 아싸, 딱 궁에서 나오는 거 봐요?
자, 호인스 뽑았습니다.
<laughs> 이제부터 시작이다.
이제 한번, 야, 이제 보여줄 때다.
이제부터 시작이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제 시발점이에요.
이제 보여줄 때다.
오케이, 오케이. 제대로 하겠습니다.
자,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오케이.
호인스 뽑으면 어떻게 되는지.
오케이. 게임의 빈도가 달라져요. 여기 뭐 있다. 무조건 있다. 가자! 친구야, 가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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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가보자, 가보자.
가자! 가자, 친구야!
이속 존나 빠르다. 니 이속 존나 빠르다. 이속 존나 빠르다. 이속 존나 빠르다.
도망가자! <laughs> 도망가자!
도망가자, 도망가자, 가자, 가자.
도망가. 오, 얘만 잡으면 돼!
가자, 가자.
아이고, 아이고, 아일레, 빵이야.
야, 제가, 리! <laughs> 오케이!
오케이.
니 죽겠는데?
사나이. 등짝의 수치는 검사의 수치다! 내가.
아하! 잡았고!
도망가.
아, 이거 쿨 타임 버티다가.
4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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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 3, 2, 1, 가라!
쿨 타임 버티다가 피해주고.
보여주자! 오야, 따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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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락!
아하! 케일, 그렇지.
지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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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야.
케일 장인은 이가 없어도 딜을 한다.
그렇지. 깔끔했다, 호이야.
예. 그리고 이제 그분 궁 맞고 뒤지면 돼요.
그렇지. 이제 그부 와가지고 깔끔하게 죽어주겠는데?
오케이.
오케이.
아하.
피해주고.
태어나서 맞아본 적이 없어.
호이가 여러분 존나 웃기, 지금 보면은 한 번씩 존나 웃기거든요. 이게 여러분 근데 호이 같은 경우는 한 번 들어야 재밌습니다. 레파토리가 항상 똑같기 때문에. 아하.
아, 뒤에서 말 걸지 마시라고요.
또 내 탓하네, 이 새끼.
아, 진짜 지구온난화도 형 탓이라고요.
이 새끼 진짜.
구원kill 당한 거야?
지구온난화 이들이 또 4년째입니다.
와. 아, 그거 인정. 그거 2014년부터, 아, 2010, 이거 좋아. 각 좋아, 각 좋아. 어허? 어허?
어허, 어허, 아하!
어허? 와, 근데 얘는 진짜, 진짜다. 와, 뭔데? 뭐 하는 거지?
아, 뭐죠, 배드맨?
이거 뭔가 이상한데?
아하, 이게 뭐죠, 배드맨?
아니, 진짜 이 게임 뭔가 이상한데요?
아.
이 League of Legends 맞나, 이거?
강등 잘 당하고.
뭐지?
방금 저 카타리나 한 실버 정도 돼 보였는데 우리 팀 스킬 사이즈 브론즈급이었어.
그러니까 얘는 뭐 템이 뭐지? 뭔가 이상한데, 이거?
형 케넨이 다이아.
아하, 아하, 아, 죽었고요, 또.
케넨이
밑에 있었구나.
형 케넨이 다이아 1.
몇?
근데 난 다이아 1한테 오지게 쳐 맞고,
그렇죠? 캐는 세 판이죠?
아, 저도 켈 3번밖에 안 해봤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clears throat> 아, 근데 얘가 템을 이렇게 가서 데미지가 잘 안 박히네. 이게 닌탑이 은근 케일한테 좋거든요? 이게 기본 공격 피해량 12%를 막아주기 때문에.
야, 내시아 이빨 나왔냐?
네, 호셔다.
오케이.
아, 뭔가
또 죽냐? 또 죽는 거냐 혹시? 배드맨? 나쁜 남자?
배드맨? 배드맨?
아, 나쁜 남자 또 죽었네.
베이드맨인데요?
아, 오케이.
오케이. 근데 이거 미드 억제기 밀려서 게이득.
야, 보여주자.
파밍할 수 있어. 아싸!
자, 4대1 한번 가죠.
4대1?
4대 가자. 야, 호샤 이빨 떴다.
아니, 1대1도 못 이기는데요?
<laughs> 야, 호샤 이빨 보여주자.
<laughs> 1대1도 못 이긴다고.
아까 그런 팩이 있었잖아. 어디 갔습니까?
어?
팩이 어디 갔어?
아, 그건 3대1.
그렇지, 그건 3대1.
아, 그렇지. 4대1은 안 돼.
4대1은 좀 그렇고. 어? 이거 잡았죠? 와, 뭔 쉴드량 앙기모리? <laughs> 아, 너무 아프고.
티어 몇 분에 바뀌어, 연애야?
45분, 45분.
45분?
네.
45분.
좀만 버티면 될 것 같아.
이거 바로 오케이.
야, 좀 버텨라, 그냥. 야, 차라리 버티는 게 하나의 방법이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강등 안 하는 방법.
어?
야, 못 이길 것 같으면 버텨, 그냥.
그러면 되나?
근데 왠지 이제 열릴 것 같아.
아, 근데 강등 당해야 재밌죠. 아, 뭐고, 이거. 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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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다.
<laughs> 재미를 위해 챌린저를 떨어지네.
재미를 위해서 챌린지 떨어지겠다고?
와.
아주 좋겠어.
와. <laughs> 대단한데?
가자, 호이야.
와, 이걸 탄다고?
가자!
호이야, 이거 스틸 한번 가자, 스틸 한번 가자!
상남자! 절대!
스틸 한번 가자!
가자, 호이야! 스틸 가자!
아, 씨.
조졌고요. 바로,
조졌고요. 아, 딜 없고요.
아니, 이거 근데 실수했어. 아. 뭔데? 왜 다 살아있는데?
뭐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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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어? 어? 제발, 뭐 해봐. 뭐 해봐.
자, 이제, 오?
제발 너에게 닿기를! 야!
아!
대가리?
아!
아!
카르마큐 맞은 적 없죠?
태어나서 맞아본 적 없죠?
오케이, 오케이.
까비. <laughs> 근데, 아, 진짜 빼앗으면 이겼는데. 리얼 루다가 뺐. <laughs> 잠깐만, 나 죽어, 나 죽어.
집중하자, 호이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너의 챌린지가 더 중요해, 지금.
오케이, 인정, 인정.
챌린지 포기하지 말란 말이야, 호이야.
아, 하지만 챌린지 언제든지 다시 올라갈 수 있다는 마인드이기 때문에.
군대 다시 있다가.
아, 오케이.
오케이.
마법사의 최후 가야겠다. 마법사의 최후를 위해.
야,
피해주고요, 피했죠? 아, 씨.
죽어버리나요? 와!
이러면 얘가 쫀다고, 그럼 얘가 내가 도와준다, 도망가면 된다!
<laughs> 자, Moving, moving, moving. 자, Q, Q, Q.
Q, Q, 3, 2, 1, 아! 아이스크림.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풀 뺐어, 풀 뺐어, 이들.
아.
이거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아예 빼야 돼.
잡아줄 수
있게.
오케이.
오!
오.
진짜 모르겠는데?
오, 좋아, 좋아. 나쁘지 않았어, 나쁘지 않았어.
진짜 모르겠는데.
야, 나쁘지 않았어.
이길 수 있어.
친구들 나쁘지 않았어.
We can win, let's go.
We can win. 오케이. Let's do. 오케이.
아, 근데 왜 상대 바론 있어요? 와, 개쎄.
야, 모딜 같은 버텨, 그냥. 44분, 41분까지.
아니에요.
그레이브즈 16렙이죠?
와우. 그니까 16렙이 말이 안 된다. 어떻게 16렙? 여기 얘 그분 챌린저거든. 역시 챌린저 잘한다.
근데 형도 챌 <laughs> 아, 없네?
증거 있어? 오케이.
오케이.
야, 호난의 허리케인 언제 나오냐.
다음 템이에요.
호난의 허리케인은 좀 보여줘.
이게 왜 맞아요? 와, 확실히 마우스 나오니까 딜 별로 안 바뀐다, 케넨한테. 일단 이기고 나발이고 케넨 솔킬이 자존심 걸고 따야 되거든요, 이거. 승리와 패배는 중요하지 않아요. <laughs>
이 새끼, 어떻게 강등에 걸렸는데 존나 즐겜이네.
그냥 강등 당하러 왔네.
오케이.
<laughs>
야, 챌린저 찍으면 그 자켓 주는 거 안 주냐, 니네?
돌아가세요.
너 나 이제 안 찍었냐?
저 그때 509점이었거든요.
퇴근하시라고요. 아, <laughs> 얘 1점 차이로 못 찍었어. 왜 안 죽어?
아, 진짜?
네, 딱 자고 일어났는데 510점이 딱 그 챌린저 파트라인이라.
하하.
근데 왜 순간적으로 안 죽은 거지?
야, 3번 버텨, 호이야, 그냥. 호이야, 3번 버텨라.
아, 이길 수 있어요, 이거.
아, 이길 수 있다고?
어?
아, 이거 지는 게 말이 안 돼요.
아하.
카타리나 왔어.
Triple, triple kill, triple kill.
아하, 조졌죠? 근데,
오, 얘만 살면, 오!
카타리나 스킬 하나도 못 맞대었죠?
와, 진짜 저 카타한테 질 수 없다.
카타리나 띨법급이죠? 아, 팬클럽까지 감사합니다.
아, 맞아, 언제 막.
아, 와드 언제 박아니 고맙습니다.
이거는 묵혀놨다가, 한, 제대한 다음에 박을 거라.
<laughs>
<laughs> 와, 이거 투억제이 게이득. 파밍 개 14비득.
와, 형 강등당하는 거 13,000명 보고 있다.
아, 진짜요? 아, 근데 강등 못 당해, 이러면. 빨리 안 끝나면.
아, 빨리.
기왕 이렇게 된 거 이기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그런 마인드 좋고.
거짓말 같죠? 진짜 이길 수 있거든요? 와, 좋아. 이때부터 kiting이 마음대로 되거든? 아, 그래, 이 kiting이야. 어, 좋아. 와, 간결한 거 보여? 컴퓨터와 같은?
소리가 그냥
이 간결함. 아, 근데 이거 막아야 되는데 뭐 할 수 있나? 신드라 막아봐. Lane clear. Lane만.
진짜 이거 시즌 마지막 바지였으면 개웃겼겠다.
그럼 내가 이러고 있겠냐? 아, lane clear!
잠깐만요.
Where is 신드라?
어? 잠깐만, 여기서 게임이 설마?
어?
설마 여기서 게임이? 설마! 설마!
야, 설마, 호이야, 2분 남았는데.
설마! 설마 이걸 2분 천왕이라고 부르는.
어? 어? 와.
아, 이 새끼 도망가는 거 봐.
최선이었다.
아, 더 살아나.
어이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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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1분 남았는데.
강등당해야 돼. 강등당해야 돼.
1분.
강등당해야 돼.
강등을 왜 당해?
그래야 재밌잖아요.
뭐야, 저.
딱 끝나자마자 갑자기 씨, 팡, 마스터로 강등당하였습니다. 그게 얼마나 꿀잼인데요.
그럼 그렇게 안 나가잖아.
아, 그러냐?
그냥 그 딱 마스터로 강등되셨습니다.
어허.
이거는. 가버리고요.
그게 재밌냐,
아,
<laughs> 아,
병신아?
가브리엘.
진짜.
아니, 씨발, 니가 존나 강등을 안 당하려고 악을 쓰는데 강등을 당해야 웃긴 거지.
와.
이 새끼 또라이인가봐, 진짜로.
<laughs> 됐어요.
아, 진짜 또라이네.
이번 판 레전드는 그 늑대 먹는 거예요.
진짜.
<laughs> 늑대 존나 맛있게 먹는 거.
지 혼자 재밌답니다, 지 혼자.
몇 분 남았는지 보자.
예? 여러분, 아닙니까?
재밌다고요?
지가 여러분 대충 딱 분위기 보고, 아, 씨발, 강등 절대 당하기 싫다, 여러분, 강등 안 당하고 싶어요 하는데 당해야 재밌는데.
어. 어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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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분 남았는지 보자.
저기서 보자. 자, 야, 나와, 이제. 야, 뭐야.
오케이.
어! 아싸!
와, 게이득! 야, 200등 게이득!
아,
자, 이 새끼, 호키벌레 지렸습니다.
알았다. 짱! 아.
챌린저에 딱 붙어있는 호키벌레. 여러분들, 자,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매우.
자.